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입니다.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. 아멘. 예, 어제 말씀에 이어서, 어, 오늘은 이 교회를 공격하는 사단의 방식 두 번째가, 어, 바나바의 방법이 있습니다. 이 바나바의 방법. 여러분, 어, 타 종교나 거-, 거짓 기독교는 세상이 미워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우리 교회를, 이 기독교를 핍박하고 세상이 미워하는 이유는 우리 안에 생명이 있고 또 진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. 그리고 이 사단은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, 세상의 왕으로서 특별하게 교회를 공격하기 위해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, 어, 이 교회를 공격하는 것을, 핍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과거 이 초대교회 시절에는 핍박의 방법이, 어, 사람을 죽이고 고문하고 뭐 어떤 이익, 어떤 재정적, 사회적 불이익을 주는 것들, 그래서 강경책을 썼다라고 한다면은 이 현대 교회에 들어서는 이 사단은 점점 회유책 그리고 온건한 정책을 통하여서 이 영적으로 교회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무너뜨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방법은, 어제는 데마의 방법이죠. 세상을 사랑하게 만들어서 세상 사랑에 빠져 살게 했다라고 한다면 오늘은 바나바의 방법인데, 이 바나바의 방법이 뭐냐면은, 이 바나바의 방법은 이 사도행전 십오 장 말씀에 보면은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 여행을 앞두고 심하게 다퉈서 서로가 이 헤어지게 만들어 버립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 바나바는 자기의 친척인 마가라 하는 요한을 함께 데리고 가기를 원했습니다. 자기 사람을 데리고 가고 싶었던 것이죠. 근데 바울은 반대를 합니다. 반대하는 이유가 이전 선교 여행에서 이 마가가, 어, 자기들을 실망시키고, 어, 떠나버렸기 때문에 저 사람은 적합하지 않다라고 하면서 그를 반대한 것이죠. 바울이 말하는 게 맞죠. 예, 선교를 하는 데 있어서 또 자기들을 배신하고 또 떠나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, 어, 적합한 사람을 세우고자 했지만 바나바는 자기 측근, 자기 사람을 세우려고 하는 것이죠. 여러분, 이것은 교회가 오늘날에 행하는 많은 그런 세습들, 예, 그것도 다 바나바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기의 인생과 같이 평생 일군 교회를 남에게는 주기 싫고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내 아들에게 물려주는 것입니다. 근데 여러분, 어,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아버지가 거듭난 목사라고 해서 아들도 거듭난 것은 아니다. 예, 그냥 종교에 익숙해져서 그렇게 목사가 되고 이 보는 것에 익숙해져서 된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. 그러나 일차적으로 이 세습이라는 문제는 <clears throat> 세상으로부터 교회를 비난하게 만드는 아주 이 가장 큰 대표적인 이 마귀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어떤 교단에서는 세습을 금지하는 법안도 만들고 하지만 여전히 이 세습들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자기 사람을 세우는 것이죠. 바나바와 같이. 그리고 요즘에는 방법이 더 다양해져서 이 세습, 그냥 대놓고 하는 세습이 문제가 되다 보니까 교차 세습을 합니다. 친구였던 목사랑 이 두 아버지 목사가 내 아들은 너희 교회, 그리고 너희, 너, 너 아들은, 어, 당신의 아들은 내 교회, 이렇게 담임 목사로 교차 세습을 해서 어, 마치 새로운 사람을 세운 것처럼 교묘하게 이 목사들이 어, 사탄의 짓들을 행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. 저는 어, 저도 이 담임 목사 청빙 그런 지원들을 많이 해봤고 또 가서 설교도 몇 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 교회가 이 세습이 자꾸 문제가 되다 보니까 또 교차 세습도 이제 들키니까 이제는 어, 사람들을 공평하게 지원자 중에 몇 명을 뽑아서 서류를 통과시키고 또 목사님들에게 설교할 기회를 줘서 그 중에 가장 괜찮은 사람을 어, 이 교회 담임 목사로 세우려고 하는 그러한 방식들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제가 어, 이 담임 목사 지원이 해서 이 설교를 하러 갔을 때마다 어, 알게 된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이미 내정자가 있어요. 이미 뽑고자 하는 자기들이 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자기들의 지인이나 아니면 뭐 어떤 아는 사람을 통해서 이미 뽑고자 하는 사람은 정해져 있어요. 근데 성도들 보기에 또 세상이 보기에 공평한 것처럼 보이려고 그냥 여러 명의 지원자를 선별해서 몇 개월 동안 계속 이 목사님, 이 목사님 설교를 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눈으로 보기에는 <clears throat> 굉장히 공평하고 선한 것처럼 보이죠. 그러나 결국 이미 내정자는 정해져 있습니다. 얼마나 악합니까, 여러분? 교회가 또 그리스도인들이, 목회자들이, 어, 여러분, 교회라고 하는 곳은 어, 한번 하나님의 이 진리를 저버리고 죄에 빠지기 시작하면은 세상보다 더 죄를 감추는데 전문가가 되어버립니다. 무서운 세상이 되는 거죠. <clears throat> 교회는 어, 늘 진리의 장소이기 때문에 공격을 당하는데, 특별히 마귀는 이렇게 다양한 방식들을 통하여서 또 때로는 목회자를 앞세워서 교회를 어지럽게 만들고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게 만들어 버립니다. 어, 그리고 이러한 이 목회자들을 바라보는 성도들은 그냥 너무 순진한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, 우리가 이것을 그냥 우리 목사님, 우리 교회라고 해서 이 신앙이 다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지혜로움을 가져야 돼요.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서 우리 교회가, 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인가라는 것을 잘 우리가 들여다볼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 영적인 통찰력과 분별력이 필요합니다. 신앙생활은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. 우리를 공격하는 마귀가 있다라는 것을 늘 마음속에 기억하고 하나님의 진리와 말씀으로 충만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합니다. 주님, 우리 교회를, 우리 자신을 마귀로부터 온전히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것을 볼 수 있는 지혜와 영적인 통찰력을 주옵소서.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